용가리다, 용가리. 자식이다. 그렇지, 그대로. 두 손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야. 역시 깊은 데는 수심이 깊은 데는 큰 놈이 올라오네. 축하드립니다. 삼치봐, 삼치. 우와, 이게 크겠다. 이게 크겠다, 이게. 저도 한번 보여줬어요. 고기 빼가 한번 줘보세요. <laughs> 아, 한 사지 조금 안 되네. 아, 축하합니다.
사진을 찍어도
<laughs> 야, 씨알 좋다, 이거.
이게 진짜
우와. <laughs>
전부 뒤집어서 그 짜고 해놨잖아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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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좀 하고 들어가라.
사지다, 사지. 와. 사지. <laughs> 아, 잘생겼다, 꼬리까지. 아, 오늘 좀 나와야 되겠는데. 오늘 좀 나와야 돼.
좋지?
예. 씨알 좋네.
그 정도 때도 사지다.
그러니까. 와, 뒤에 또 잡아놨다. 또 잡아놨다. 와. 또 만져야 되나. 와. 와, 잘생겼다, 고기. 와, 고기 진짜 나만큼 생겼네. 너무 잘생겼네. 사지, 벌써. 와. 옆에는 풀치. 좋네, 좋아, 씨알. 와, 나 좋다. 와. 끝났다. 자. 자, 사장님. 한 손으로 한번 들어주세요.
벌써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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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우와. 삼치봐, 삼치. 삼치도 되겠다. 우와. 이게 크겠다. 이게 크겠다, 이게. 저도 한번 보여줬어요. 고기 빼가 한번 줘보세요. <laughs> 아, 한 사지 조금 안 되네. 아, 축하합니다.
풀치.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 두 마리째. 좋다. 아, 숯이. 씨알 좋네. 아. 완전 바닥에서 무네. 바닥에서. 3지 반, 4지 조금. 야, 이거 얼쭉 4지인데. 씨알 좋다. 두 마리. 두 마리. 너는 한 마리. 그래, 그래, 그래. 올라온다. 3지. 저놈입니까? 짜자잔, 짠. 멋지다. 자, 우리 8번 사장님. 씨알 큰 거, 이런 거. 축하합니다. 오늘 앞쪽에, 씨알은 뭐, 사지 이런 거, 앞쪽에서 오늘 좀 올라옵니다. 큰 마리수는 없어도 오늘 뭐, 좀 잡으신 분들은 뭐, 한 30마리씩 이렇게 잡아.
이리 돼야지, 씨, 이거, 씨.
<laughs> 야, 씨알 좋다, 말이야, 뭐.
사진을 찍어도, 찌기 진짜.
우와. <laughs>
저부터 이거 그 짜려는 자.
어이.
가만있어 봐, 다시.
<laughs> 축하드립니다.
거친 세상을 나 혼자 걷는다. 해가 지는 거리에 차가운 비바람 지친 몸을 휘감아 어둠 속에 잡아두는데, 아, 인생아 어디로 가느냐. 아, 무정한 청춘아 불어라 바람아 거친 파도처럼 내 두려움 사라지도록. 비라도 내려라 가슴에 흐르는 뜨거운 눈물이 씻겨가게. 하늘아 저 불타오르는 태양과 같이 나에게 뜨거운 정열을. 두려워 마, 나는 할 수 있어. 아무것도 아니야. 시련을 이기면 밝은 날이 오겠지. 저 태양은 떠오를 테니. 비라도 내려라 가슴에 흐르는.